변비와 설사가 반복된다면 우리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내는 걸까요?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 별표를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도 꾹 눌러주실 거죠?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나타나는 증상은 단순히 불편한 정도를 넘어 대장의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 즉 아이비에스입니다. 아이비에스는 만성적인 복통, 복부 불편감, 그리고 배변 습관의 변화를 특징으로 하는 질환입니다. 설사와 변비가 섞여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이죠. 하지만 아이비에스 외에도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장 속에는 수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 이들의 균형이 깨지면 변비나 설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항생제를 자주 사용하거나 불규칙한 식습관, 심한 스트레스는 장내 미생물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음식에 대한 과민 반응, 예를 들어 유당불내증이 있는 경우에도 변비와 설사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드물지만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는 것이 대장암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이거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 혈변이나 체중 감소, 피로감과 같은 다른 증상과 함께 변비와 설사가 나타난다면 반드시 대장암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대장을 유지하고 변비와 설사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등이 좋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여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나 발효식품을 섭취하거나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물은 변을 부드럽게 하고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오십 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인 대장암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 내시경은 대장암 및 용종을 조기에 발견하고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장내 미생물이 전반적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는 증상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대장 건강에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장 건강을 개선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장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